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팔십구 장입니다. 네, 내게로 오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와서 내 몸과 마음을 주께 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내 뜻과 정성 모두어 주 예수 따라가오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내 맘에 주의 성령 오셔서 정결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귀한 성전 삼으사 항상 계시옵소서. 나 주님 힘써 섬기며 늘 충성하며 살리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내 참된 친구 되신 구주여 나에게 임재하시사 이 세상 끝날 되어 숨질 때 주여 함께 하소서. 나 주님 품에 안기어 참 안식 영생 누리리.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아멘. 삼백구십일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구십일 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오 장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오 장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는 것이로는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이 사람을 위하여 허물과 속지 않은 제사를 드리게 합니다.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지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시니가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네 아들이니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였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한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의 구원을 주었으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 지난밤 무더위 속에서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에 저희들의 단잠을 깨워 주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셨고 주님께서 저희들의 모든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모든 기도, 간구의 내용을 다 알고 계시고 들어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주여, 주님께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들의 연약함 속에서 간구와 그리고 또한 눈물의 기도가 올려질 때에 주께서 그 기도가 응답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성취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의 허물은 감춰주시고 오직 주의 영광만 나타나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인 크리스천 공동체가 자꾸만 배교하고 예수님을 떠나 그리고 자기들이 들었던 그 큰 구원의 역사, 그 복음을 떠나서 다시 유대교로 회교, 회귀할 수 있는 그런 위험 속에서 이 히브리를, 히브리서를 기록을 하고 그리고 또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처음 들은 그 구원의 복음에 머물러야 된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 권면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왜 우리가 믿어야 하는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계속해서 구약 율법과 비교하면서 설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로 오 장 십 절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큰 대제사장 되신다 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있죠, 그죠? 제사장 중에서 우두머리 제사장이 있습니다. 근데 그 대제사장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됩니다.
그것이 율법에 나와 있습니다. 율법에. 그래서 율법에 정한 대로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먼저 세우셨고, 그리고 아론 레위 지파의 후손 중에서 대제사장이 세워지도록 하셨습니다. 이게 이제 율법에 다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주어진 이후에는 레위 지파에서 대제사장이 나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떠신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레위 지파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다윗과 같은 유다 지파 소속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어, 예수님이 대제사장보다 못한 자가 아니냐, 어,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보다 더 뛰어난 분이시다. 어, 뛰어, 뛰어나실 뿐만 아니라 더 뛰어난 큰 대제사장이 되신다라는 것을 설득력 있게 지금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율법에 따르면 레위 지파에서 대제사장이 나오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을 따라서 레위 지파에서 대제사장이 된 것이 아니라 멜기세덱처럼 율법 이전에 영원한 대제사장이 세워졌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만나가지고 전쟁, 소돔과 고모라와의 전쟁 속에서 전리품을 취하고 그 전리품 중에 십분의 일, 십일조를 멜기세덱에게 했다는 걸 우리가 살펴봤었죠. 네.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하나님을 섬기는 대제사장으로 율법 이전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율법 이전의 대제사장의 반열을 따라서 이 멜기세덱의 반열을 따라서 대제사장이 되셨다. 그리고 아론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대제사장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이 지명하여 세우셨다라는 것을 설득력 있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믿는 도리를, 우리가 처음 들은 그 구원의 복음을 굳게 잡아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제사장은 어떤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까? 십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 말이 좀 어렵죠, 표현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부정의 부정, 이것은 강한 긍정의 의미인데 우리의 연약함을 어, 동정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왜요? 예, 그분께서 우리처럼 어, 모든 시험을 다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에게 다가오는 많은 시험과 고난이 있는데 그 시험과 고난을 이미 다 경험해 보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를 동정하신다. 예, 우리를 혼내시는 분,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우리를 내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다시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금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붙잡아 주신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시험과 그 고난을 통해서 연단받으셨고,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을 이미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 예수님께서는 그 연약함 속에서 한 번도 시험에 실패한 적이 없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굶주린 상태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지 않습니까? 떡, 돌덩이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높은 데서 뛰어내리라. 천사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나에게 경배해라. 그러면 내가 온 세상의 모든 권세를 너에게 넘겨주겠다. 이런 모든 유혹을 다 받지 않습니까? 먹는 것, 입는 것, 생활하는 모든 것, 나의 안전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이런 모든 문제로부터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내 자신의 열심, 내 자신의 노력으로 살려고 하는 시험에 빠지는 것이 우리 연약한 인간들의 모습인데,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시험을 다 통과하시고 실패하지 않으셨고, 마지막에 십자가의 고난의 현장 속에서도 눈물, 눈물로 그리고 통곡의 기도를 드리면서 그 시험을 이기셨다는 사실입니다. 예, 실패한 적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에 빠지고 연약할 때, 고난에 빠졌을 때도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으시다. 다 백 점을 맞았어요. 다 백 점을 맞았으니까 수학에 모르는 문제를 가지고 나왔을 때, 아, 이 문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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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면 답이 나와, 알려줄 수 있는 것이죠. 영어에 아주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나왔지만 그 모든 문제를 알고 있으면 이건 이건 이래서 이런 거야. 그래서 관계대명사 이게 써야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답을 알려줄 수가 있는 것이죠. 정답을 모르는 사람한테 에? 영어도 모르고 수학도 모르고 반에서 꼴찌하고 있는데 그 꼴찌한테 가가지고 야, 나 이거 좀 헷갈리는데 이게 정답이 뭐냐 물어볼 수 있습니까? 물어볼 수 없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모든 문제를 다 알고 계신 분, 정답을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간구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담대하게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사탄은 우리를 뭐라고 참소합니까? 야, 너 같은 게 어떻게 어? 신앙생활을 하고 있냐? 어, 너 같은 게 어떻게 교회를 다니냐? 이런 식으로 참소를 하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향해서 아이고 쟤, 쟤 가짜입니다. 가짜. 쟤 어제도 무슨 죄를 저질렀고요. 예? 이것도 죄 지었고요. 저것도 죄 지었고요. 쟤 안 됩니다. 이렇게 참소할 때 예수님께서 옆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다. 내가 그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었다. 그의 모든 죄값을 이미 내가 다 담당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신 거예요. 이렇게 변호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내 자신의 연약함과 내 자신의 죄성을 보면서 절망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게 아니라 그러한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죄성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야 돼요. 뻔뻔스럽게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 나는 원래 이렇게 형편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시죠? 형편없는 이 자식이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그 당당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 그 당당함이 어디서 나와요? 믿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이미 다 알고 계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한 대로 동정하신다고 했으니까, 긍휼히 여겨주신다고 했으니까 잘못을 하고 실수를 하고 죄를 지어도 늘 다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엎드리고 기도하고 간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 장 일 절부터는 아론 계열의 대제사장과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자, 오 장 일 절에 보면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죠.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립니다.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예수님과 좀 비슷한 부분이 있네요. 인간 대제사장도. 자, 삼 절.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린 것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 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차이점이 있다면 인간 대제사장은 자기도 죄인이기 때문에, 자기도 실패자이기 때문에, 자기도 시험을 통과 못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의 죄를 위해서도 제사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만 드려질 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릴 때에 자기의 죄를 위해서도 드려야 된다. 사 절에 보니까 그래도 이 대제사장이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이런 인간 대제사장조차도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거죠. 네, 하나님이 세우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 대제사장보다 월등한 대제사장이 되셨다라는 것을 이제 오 절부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뒤로 이제 우리가 가다 보면 어, 예수님께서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시고 그 예수님께서 인간 대제사장과 비교해서 얼마나 위, 위대하시고 뛰어난 분이심을 더 이렇게 깊이 설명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 히브리서를 보면 아이고 당연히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대제사장은 그냥 인간 아닌가. 아이고 쓸데없는 비교를 하고 있네. 아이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거 다 믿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 크리스천들은 어땠어요? 유대인 크리스천들의 그 직면한 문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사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 되심을 믿지 못하고, 그리고 과거에 본인들이 믿었던 율법, 어, 그리고 유대교, 그걸로 자꾸 돌아가려고 하는, 배교하려고 하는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걸 계속해서 이렇게 진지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 이 어, 히브리서는 사실 우리에게도 진지한 고민을 하게 합니다. 우리는 진짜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는가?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는가? 진짜 돈보다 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있는가?
보여줍니다.
아멘. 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을 때 우리의 삶의 태도는 달라집니다. 똑같이 이 세상에 먹고 자고 입고 그냥 똑같이 믿지 않는 사람하고 똑같이 생활하는 것 같아요. 논에 가서 일하고 밭에 가서 일하고 공장에 가서 일하고 똑같이 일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다르죠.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입니다. 이걸 늘 고백하게 되어 있고 이걸 늘 인정하게 되어 있고, 그래서 그냥 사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안에 평강과 기쁨이 있는 것이고, 그 안에 나의 욕망을 이루고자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러한 귀한 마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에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 사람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게 되는 힘이 생깁니다. 그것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사람의 참된 신앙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전히 연약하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순종하지 못할 때 누가 도와주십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매일매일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도움이 되어 주옵소서. 이렇게 계속 기도할 수 있는 담대함이 생기는 것이죠. 오 절 말씀입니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예수님도 아론 계열의 대제사장처럼 하나님이 세우셨다라는 것을 시편의 말씀을 인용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육 절에 보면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다. 멜기세덱의 이야기는 이제 뒤로 가면 히브리서 뒤쪽에 더 자세하게 언급이 됩니다. 멜기세덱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데 아브라함으로부터 십일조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떻게 여호와의 제사장이 됐는지 시작도 모르고 끝도 몰라요. 이 사람이 언제부터 대제사장이었는지도 기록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이렇게 그 비교했을 때 비슷한 부분이 많잖아요. 하나님이 세우셨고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게 하신 거고, 그리고 또 아론 계열이 아니라 율법이 주어지기 이전부터 멜기세덱이 있었던 것처럼 율법과 상관없이 유다지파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되신다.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멜기세덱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칠 절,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다. 예수님께서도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어, 올리셨습니다. 통곡하시면서 기도하셨죠. 그래서 팔 절 말씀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팔 절과 구 절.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신다. 아들이면서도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왜요? 예수님 아무 죄가 없으신 분, 모든 시험을 통과하신 분. 근데 왜 예수님께 그런 고난이 주어집니까? 네, 고난을, 네, 김영희 집사님, 네.
살리기 위해서.
왜 고난을 받으셨죠?
죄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예, 맞습니다. 예, 복음을 전하고 모든 죄인들을 살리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세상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난받기를 거절하셨다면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이고 우리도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 사랑받는 아들 예수님께서도 고난이 있으셨다면 하물며 우리들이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 가운데 펼쳐져 있는 고난이 올 때에 우리는 그 고난을 이상하게 여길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이 우리에게도 당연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왜요? 우리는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자녀는 나의 이기적 욕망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왕이 되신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고난은 없으면 좋겠어요.